아이언맨 토니 스타크는 자신만을 위해 살아오다 시민들을 위해 희생하는 히어로로 진화한 대표적인 인물입니다. 그런데 만약 이런 그가 히어로로서의 능력은 지녔지만 이 능력을 빌런처럼 활용한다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오늘은 악마가 된 토니 스타크에 대해 전해드려보겠습니다. 시민들의 환호를 받으며 하늘을 날고 있는 아이언맨 토니 스타크. 그가 이렇게 시민들의 사랑을 받는 이유는 간단했습니다. 바로 최근 익스트리미스 3.0을 개발해 무료로 뿌렸기 때문. 익스트리미스 3.0은 간단히 스마트폰으로 다운받기만 하면 알아서 외모와 건강을 업그레이드 시켜주는 토니가 개발한 테크노 바이러스 시스템이었습니다. 일주일 후 시내에 괴수가 출현했다는 신고를 받고 곧장 날아온 토니. 이미 현장엔 쉬헐크가 고생을 하고 있었는데 토니는 그녀에게 이번 빌런은 누구냐 물었고 쉬헐크는 자신을 틴 어보미네이션이라 부르는 10대 돌연변이라 답해줍니다. 화염 속에서 걸어나오는 틴 어보미네이션. 그가 가장 첫 번째로 한 행동은 쉬헐크 날려버리기. 이에 토니는 곧바로 날아가 조치를 취해보려 하지만 도리어 머리가 분리돼버립니다. 토니가 큰 위기에 처한 줄 알고 그에게 달려가는 쉬헐크. 하지만 토니는 이건 좀 너무하네라고 말하더니 터벅터벅 걸어가 자신의 머리를 직접 집어드는데요. 당연히 틴 어보미네이션은 벙칠 수밖에 없었고 이 틈에 토니는 리펄서로 그를 찢어버립니다. 쓰러진 틴 어보미네이션을 보며 아직 소년인 것 같은데 이렇게까지 제압할 필요가 있었냐 묻는 쉬헐크. 이에 토니는 그녀의 말은 무시하고 자신은 지금 좀 바쁘니 뒷정리 좀 알아서 부탁한다 말합니다. 사실 토니는 자신의 맨션에서 파티를 즐기며 원격으로 싸우고 있던 것이었죠. 이때 인생을 즐기고 있는 토니의 흥을 깨는 한 목소리, 바로 페퍼였는데요. 페퍼는 토니에게 지금 당장 할 얘기가 있으니 수영장에서 나오라 요구했고 토니는 어쩔 수 없이 그녀를 따라 내부로 들어갑니다. 요즘 들어 왜 이렇게 바뀐 것이냐 토니에게 묻는 페퍼. 이에 토니는 술 한 잔을 따른 후 그녀에게 다가가는데 이 광경을 본 페퍼는 이제 술까지 다시 손을 대는 것이냐며 그를 꾸짖습니다. 토니는 그저 금주하던 사이 못 마신 술까지 한 방울 한 방울 차곡차곡 채워넣고 있을 뿐이라 비꼴 뿐이었죠. 더 이상의 근황 토크는 불가능하다 느껴 그렇다면 최근 연구하고 있는 기술을 보여달라 말하는 페퍼. 이에 토니는 자신의 새 슈트를 선보이는데요. 이 슈트는 액체형 메탈 슈트였고 빠른 착용은 물론 토니가 원한다면 어디서든 그를 찾아오는 기능까지 탑재된 형태였습니다. 토니는 symbiote의 특성을 연구해 자신만의 symbiote 슈트를 만든 것이었죠. 계속되는 토니의 새 슈트 자랑에 그의 말을 끊고 더 중요한 문제에 대해 얘기해봐야 한다는 페퍼. 그녀는 토니의 익스트리미스 3.0이 큰 사회적 문제를 초래하고 있다 분노하는데요. 비록 스마트폰을 가진 자들에겐 무료로 배포되긴 했으나 스마트폰조차 없는 극빈곤층들에겐 더욱 큰 재앙으로 다가왔다 말합니다. 실제로 도심에선 익스트리미스 3.0을 다운받지 못한 자들을 쫓아내려는 움직임이 존재했죠.
이런 페퍼의 말에 슈트를 착용하며 자신의 계획은 여기서 끝이 아니니 걱정하지 말라는 토니. 그리고 밖에서 들리는 비명소리. 이에 페퍼는 급히 달려나가 보는데 분명 방금 전까지 아름답고 멋졌던 이들이 갑자기 살이 찌고 초췌한 몰골로 변해 있습니다. 페퍼는 토니를 바라보며 도대체 무슨 짓을 한 것이냐 물어보는데요. 이에 토니는 그저 스타크 인더스트리의 새로운 사업이 시작된 것뿐이니 걱정 말라 답합니다. 떨어져 있는 시민의 핸드폰에 울리는 알람을 확인해보는 페퍼. 거기엔 익스트리미스 3.0의 가격이 무료에서 10만 원으로 올랐다는 화면이 떠 있었죠. 악랄한 토니의 행동에 경악하는 페퍼를 한번 쓱 보더니 하늘로 날아오르는 토니. 그리고 이와 동시에 토니는 말합니다. 이제 사람들은 익스트리미스 3.0을 되찾기 위해 무슨 짓이던 할 거라고. 그리고 자신은 그게 너무 기대된다고. 실제로 이 순간 이후 도심은 익스트리미스의 비용을 지불하기 위해 강도짓을 하는 사람들이 급증하게 되죠. 다음날 자신을 찬양하는 사람들이 잔뜩 모인 도심으로 날아가는 토니. 그는 익스트리미스 축하 파티를 공지하고 사용자 전원을 이곳에 모은 것이었는데 이때 인파를 뚫고 한 남자가 그에게 접근합니다. 이 남자는 자신의 핸드폰에 도착한 익스트리미스 1일 무료 이용권을 토니에게 들이밀며 이런 식으로는 사람들의 사랑을 살 수 없을 것이라 말하는데요. 토니는 씩 웃어 보이더니 자신을 향해 환호를 내지르는 인파를 가리키며 이미 너무나 사랑받고 있는 것 같다 비꼬아봅니다. 이때 토니에게 총구를 들이미는 이 남자. 그는 더 이상 너 같은 괴물을 살려둘 수 없다 소리치곤 방아쇠를 당겨버리는데, 하지만 토니는 이미 투명 메탈 마스크를 슈트에 장착시켜둔 상태였고 도리어 남자를 들고 하늘 위로 날아오릅니다. 그리고 남자의 얼굴을 스캔해 신상을 캐내보는데요. 이후 그의 아들이 익스트리미스를 위해 강도짓을 하다 사진이 찍혀 인터넷에 신상이 퍼진 아이라는 걸 깨닫게 됩니다. 왜 이 남자가 갑자기 자신을 죽이려 시도했는지 파악한 토니. 그는 모든 문제를 해결해 줄 테니 지금부터 자신이 말하는 대로 따르라 남자에게 말하는데요. 토니는 순식간에 인터넷에 퍼진 소년의 사진과 신상 정보를 모두 삭제한 후 아들의 문제를 해결해줬으니 이제 아래로 내려가 방금 일어난 모든 일이 사실은 쇼의 일부였다 소리치라 명령합니다. 당연히 남자에게 거부권 따위는 없었죠. 하지만 이렇게 사람들을 통제하는 토니를 유심히 지켜보는 또 다른 이가 있었는데 바로 데어데블 매튜 머독. 그는 하루하루 점점 심해지는 토니의 만행을 어떻게든 막아야겠다 마음먹습니다. 그날 밤 파티를 즐기다 만취해 잠들어 있는 토니를 찾아간 매튜. 그는 특수 제작된 수면제를 통해 토니를 완전히 기절시킨 후 슬며시 들고 나가는데, 이후 그는 자신의 아지트로 향해 토니를 결박시켰고 대화를 위해 그를 깨워봅니다. 깨어나자마자 이게 무슨 짓이냐며 매튜에게 달려드는 토니. 하지만 당연히 상대가 될 리 만무. 매튜는 어둠 속에서 말합니다. 이제 너가 중독시킨 도시의 사람들을 해독시켜 줄 거라고. 그리고 그때까지 넌 어디에도 못 간다고.
그런데 이런 그의 말에 씩 웃어 보이는 토니. 그는 자신을 잡아오는 게 이상하리만큼 너무 쉽지 않았냐며 사실 이렇게 잡혀오는 것도 다 계획이었다 말하는데요. 그리곤 자신의 심비오트 슈트를 소환시켜 매튜를 순식간에 눕혀버립니다. 다음 행동은 당연히 그를 기절시키는 것이었죠. 아침이 되자 정신을 차린 매튜, 그리고 그의 앞에 대기하고 있는 토니. 여기서 매튜는 크게 당황할 수밖에 없었는데요. 바로 눈앞에 토니가 실제로 보였기 때문이었습니다. 토니는 매튜가 잠든 사이 자신이 제조한 특수약물로 그의 시력을 회복시켰던 것이었죠. 이 잘생긴 얼굴을 실제로 보니 어떻냐 물어보는 토니. 매튜는 처음으로 보는 자신의 모습에 아직 벙한 상태였는데, 하지만 이내 정신을 차리고 토니와 대면합니다. 이런 방식으로 자신을 회유할 수 있을 거라 생각했냐 소리치는 매튜. 그리고 일단은 지금 상황을 좀 즐겨보라 대꾸하는 토니. 하지만 매튜는 그의 술잔을 내리쳐버린 후 신이 된 것 마냥 행동하는 너를 가만둘 수 없다 말하는데, 이에 토니는 정색하며 속삭입니다. 자신은 신이 된 것처럼 행동하는 것이 아닌 지금까지 인간처럼 행동했던 것이라고. 이때 울리는 토니의 핸드폰. 발신자는 쉬헐크였고 그녀는 함께 잡았던 틴 어보미네이션이 탈출해 토니의 맨션으로 향했다 전해주는데요. 이에 토니는 매튜를 때려눕힌 후 자신의 팀에 합류해 시력 연장 약물을 받을지 아니면 평생 다시 장님으로 살아갈지 결정이 서면 다시 찾아오라며 병원을 빠져나갑니다. 한편 틴 어보미네이션의 습격에 말 그대로 박살나고 있는 토니의 맨션. 돌연변이가 출몰했다는 소식에 쉴드가 출동해 그에게 대적해보지만 언제나 그렇듯 쉴드의 헬기는 이내 박살나버렸고 상황은 점점 심각해지기만 합니다. 하늘에서 완벽한 타이밍에 내려와 추락하는 조종사를 구해주는 토니. 그리고 이어지는 토니의 틴 어보미네이션 제압. 심비오트 슈트의 기능을 맘껏 사용했기에 이번 싸움은 저번보다도 싱겁게 끝나게 되는데, 이때 틴 어보미네이션이 자신은 싸움을 하러 온 것이 아니라 소리칩니다. 그는 자신은 어릴 적 방사능 실험에 노출됐었으며 어느 순간 이 모습으로 변해버려 도움을 요청하기 위해 토니를 찾아온 것이라 설명하는데요. 하지만 변신 상태에선 분노가 통제되지 않아 이런 말썽을 일으킨 것이라 해명합니다. 게다가 자신은 아직 13살밖에 되지 않았다며 빨리 인생을 되찾고 싶다 덧붙이죠. 틴 어보미네이션의 말을 듣곤 그렇다면 지금부터 자신의 해결책을 찾아보겠다 답하는 토니. 하지만 사실 그의 마음속엔 다른 계획이 숨어 있었는데, 과연 이젠 인류가 아닌 자기 자신만을 생각하는 토니의 마음속엔 어떤 계획이 담겨 있는 걸까요? 네, 오늘은 이렇게 새로운 슈트와 새로운 계획, 그리고 심지어 새로운 인성까지 탑재한 토니 스타크에 대해 전해드려봤습니다. 다음 시간엔 토니의 계획이 점점 더 스펙타클해질 예정인데요. 이후의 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을 통해 확인해보시길 바랍니다. 오늘 저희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